대변인실보도 논평 사백오십팔. 항쟁의 기관차 민중민주당은 민중민주사회 환 전진할 것이다. 일. 오늘로 우리 당은 창당 오 주년을 맞는다. 삼봉 정도전의 계민수전을 오늘에 맞게 창조적으로 계승해 첫 당명을 환수복지당으로 정했던 우리 당은 반역 세력이 독점하고 있는 정치권, 경제권을 우리 민중에게 되돌려주기 위해 등장했다. 박근혜 반역 권력의 서슬퍼런 파쇼 정국 하에서 오로지 우리 민중의 힘으로 거리에서 창당한 민중민주당은 박근혜 퇴진 악폐청산을 위한 가열한 투쟁을 선도하며 민중의 심장 속에 각인됐다. 우리 당은 이천십칠 년 팔월 십오일 당명을 민중민주당으로 개칭하며 민중을 위한 정당, 민중에 의한 정당으로 거듭났다. 자주 없이 민주 없고 통일 없다는 합법 지적 경로를 따라 항쟁으로 불러일으켜온 환수복지당 민중민주당은 언제나 변함없이 민족, 민중과 함께 전진하고 있다. 이. 현재 반미 자주 세력과 미제 침략 세력, 민중민주 세력과 반민족 세력 간의 첨예한 투쟁이 전개되고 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코리아 반도, 아시아를 무대로 갖가지 핵전쟁 연습을 벌이며 전쟁 위기를 심화시키고 있다. 일 일에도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비롯한 이백여 대의 전투기, 항공기를 동원한 이남 합동 북침 핵전쟁 연습이 시작됐다. 또 미제 침략 세력은 인도태평양 지역에 핵무기를 집중시키고 일본, 호주 등 제국주의 연합 세력을 무장화하며 군사적 긴장도를 고조시키고 있다. 문재인 정권은 앞으로 종전선언을 말하면서도 뒤로 대북 침략적인 호국훈련 등을 감행하고 있으며 비정규직 실업 문제가 심화되는 와중에도 노조 탄압, 기업 감세에 골몰하고 있다. 최악의 반역정당 국민당은 미남 동맹 강화, 전술 핵배치 등을 망언하고 상시해고, 노조 파괴를 내세우며 민족 반역물이 반민중 세력임을 노골화하고 있다. 삼. 현실은 민중민주당의 항쟁 노선이 과학적이며 정당하다는 것을 증시하고 있다. 민중 중심 역사는 오직 항쟁을 통해 개척되었으며 항쟁의 기관차는 노동자 민중의 변혁적 당이다. 역사는 내외 반역 세력의 청산은 결코 몇 마디 말로 되는 것이 아니며 민중 중심의 정권은 결코 선거를 통해 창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민중을 억압 착취해온 반민족, 반민족 정당인 국민당, 민주당으로는 민중이 결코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다. 역사는 각성하고 조직된 민중의 거대한 항쟁을 통해 내외 반역 세력을 척결하는 과정을 통해 결정적으로 발전했다. 민중민주당은 세상에서 가장 존엄한 우리 민중이 정치의 주인, 경제의 주인으로서 생활하고 활동할 수 있는 참된 세상을 개척하는 일을 스스로의 시대적 과업으로 삼고 있다. 항쟁의 기관차를 자임하는 민중민주당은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민주, 환수복지의 세상을 앞당기기 위한 정의의 투쟁, 불굴의 투쟁을 줄기차게 힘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